Wallet에서의 내부 이체의 아주 중요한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엑스에는 세 가지 타입의 wallet이 있는데요. Funding, Trading, Grow Wallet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펀딩은 입금과 자금 회수, trading은 거래, 그리고 Grow Wallet은 staking이나 이자 등을 위한 DeFi, 이렇게 세 가지 wallet의 각각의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일단은 funding wallet부터 예시로 어, 보여드릴게요. 피투피나 로컬 거래 후 입금을 하고 있다면 자금이 funding wallet에 있을 텐데요. 가상자산을 사고 싶다면 여러분께서는 자금을 funding에서 trading으로 이제 옮겨주시면 되십니다. 예를 들어서 현물 혹은 파생시장 거래를 이제 하고 싶으시면 trading wallet을 사용하고요. 만약 Grow나 DeFi 상품을 사고 싶다면 trading wallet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구매 후에는 자동으로 Grow wallet으로 어, 옮겨집니다. 그렇게 여러분은 자금을 각각의 기능과 활용도에 따라서 이렇게 세 가지 wallet으로 분산이 되고요. 총 자산은 여기 오버뷰에 통합이 됩니다. 이제는 각 wallet의 내부 이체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Wallet의 오른쪽 구석 아래를 보시면 통합된 정리기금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펀딩으로 넘어갔을 때 여기서는 약 오백 달러가 제 자금이고요. 이 자금을 내가 trading으로 이제 송금을 하고 싶다면 USDT 터치하고 Transfer 버튼을 선택합니다. Funding에서 trading으로 보내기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신 다음에 순서 바뀌면 안 돼요. 원하는 금액을 적어보겠습니다. 이백 달러로 가정을 하고요. Confirm 버튼 눌러주면 송금이 완료됩니다. 즉시 이백 달러가 trading으로 전송이 돼요. 여기 보시면 아직 오백 달러 정도 남아있죠. 그대로. 또 다른 예시로는 이제 Grow 섹션으로 들어가 보시면 만약에 DeFi 구매하고 싶다고 했을 때요. Simple Earn을 통해서 staking을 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 USDT를 이제 타입해 보시고 Simple Earn을 통해서 매년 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으니까 제가 이백 달러로 다시 해볼게요. 어, 이백 달러로 가정을 했을 때 하단 OK 눌러주시고 Asset으로 돌아가셔서 Grow 가시면 이백 달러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펀딩에서는 어, 약 백 달러 정도 남아있지만 오버뷰에서 봤을 때는 아직 약 오백 달러 정도 남아있습니다.